맞아. 그건
그리고 법사 중에 점유율이 높고 파밍을 할 수 있는 인원이 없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왜냐면 룽지가 점유율이 약간 낮고 카토 언니는 요리사라서 일단 우리는 법사 전투 인원이 없다고 생각을 해야 돼, 당장.
와, 근데 우리 길드장 날개 있으니까 가오 좀 사네.
야, 그러니까 개멋있는데?
아니 이거.
아, 열심히 모아오길 잘했다. 좀 뿌듯하네.
야.
근데 날개 날개 빼는 게 더 멋있다. 엄마, 나 칼 어때?
어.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잘 후, 후비게 생겼는데, 이거?
잘 후비게 생겼어?
없는 게 나쁘네.
어. 아, 아, 아! 에미를, 에미한테 칼질이라니.
아니 근데 잠들 언니가 개빡으로 구해왔는데 좀 멋진 것 같다라고 한마디 좀 해줘라, 대장.
내가 네 에미인데. 야, 멋있다, 수찬아.
에미야, 도끼 고기 까잖아, 엄마.
아, 개멋있다.
에미야, 에미야, 고기 까.
야, <laughs> 미친.
저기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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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요.
집에 들어가서 해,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캐는 게 제일 쉬워?
황금모? 야, 얘는 어떻게 데려가?
아, 그러니까 제일 빨라?
응, 편하고 빨라. 바로 설치되고 바로 켜지잖아.
어떻게 데려가? 밀, 밀 들고 있으면 돼?
이거 하다 잠자겠는데? 잠올 때 이거 하면 되겠다.
이리 와.
떴으면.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아니, 아, 사라 죽고 다니는 게 개웃기네.
오, 오, 오!
빨리 에메랄드나 내놔 이 새끼야.
근데 엄마 그게 안 보여.
에메랄드 내놔 이 새끼야.
어, 나
어머,
야, 지
에메랄드 없는데?
양고기가 안 보여.
아, 그 세아야, 내가 에메랄드 다 줬어.
그 세라
혹시 에메랄드 좀 줄 수 있어?
나 양 키우고 싶어.
어, 오케이.
키워도 돼.
어,
키워도 돼.
어,
그
나 양,
그러면은 양 도륙 해올까?
좋아.
양을 키우고 싶다는데 양을 도륙해온다고? 저건 뭔 소리야?
<laughs> 양 도륙도 좋아.
어.
야, 무한 생성하고 싶어, 나 양.
카토는 무섭네.
원, 더.
응,
어디 있어, 세라? 어.
일단 여기서 키울까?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야, 세라.
응?
착하다, 착하다.
낭비 호킹 그거 몇 개 만들 수 있어?
아이, 착하다, 착하다.
일단 그 질긴 가시 몇 개 있어.
아이고, 착하다. 일로 와.
기다려봐.
그런 다음에 어디로 와야 되냐?
나 이장집 한 번만 갔다 와서 볼게.
이 새끼 이거 어디로 가? 이 새끼야. 일로 오라니까. 야, 밀이 다 떨어졌어, 이씨.
바보.
아, 터진다. 아! 실화야, 이거? 이거 실화야? 빨리 나가야 돼. 여기 울타리를 쳐서 기르자. 여기에다, 이쪽에다가 하고 싶어. 요거 이렇게 다 치운 다음에, 어...
뭐야?
이리 와.
아.
뿡뿡뿡.
과, 괭이 세 개, 도끼 세 개면 돼?
아, 비켜!
어, 완전 좋아.
아이, 뭐 하는 거야, 얘 새끼들이. 야, 잠깐만, 얘 뭐야?
다이아 줘.
아.
잠깐만, 얘 왜, 여기 왜 들어와 있지?
저 갈색 말은 빼 버려야 돼, 쟤는.
아, 버려, 그래?
엄마 어딨어?
죽여야겠다.
어, 나 여기 우리 집에 있는데 이제 말 타고 갖고 잠시만.
먼저 가 있어.
너가 안으로 들어가.
나 이제 에마 부인 됐어.
<laughs>
나 말 타고 있거든.
뭐야?
야, 개빨라. 야, 행복해. 그거 옥수수를 빻는 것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너무 힘들다. 음식이 음식이 없어서 너무 힘들다.
<laughs> 아씨.
저 죄송한데 경민 씨.
야, 또 왔어.
배고프다.
아니 경민 씨 맨날 입자는 목소리 들리면 돈 얘기밖에 안 들려요.
미친. 아, 진짜 뭐 하세요, 정말로.
왜 뭐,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야, 진짜 거지야. 경민짱 하나 줄게요.
아니, 어쩔 수 없어. 근데 내가 들어가도 어차피 따라와서.
경민짱 하나 줄게.
그래 드려 드려 드려.
하나 줄, 두 개나 줄게, 두 개. 자, 자, 여기.
미쳤다. 와, 수박아채 미쳤다.
<laughs> 저거, 저거 약간 쓰레기 음식이긴 한데 맛있게 먹어, 경민짱.
아, 알겠어. 알겠어. 이 쓰레기야.
<laughs>
이건 나무.
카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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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토야.
그, 그 고구마 줘야 돼. 어어어. 어어어. 수찬아, 왜?
내 말 혹시 에,
어. 수찬아.
내 말 혹시 뭐, 뭐 에코 같은 거 있어?
오, 에코, 에코 같아.
네, 에코 같은 거 있어?
오, 왜 그래?
없는 것 같은데?
왜 내 목소리가 한 번 더 들린 거지 나는?
내가 스피커폰이라 그래.
아, 그런가 보구나.
아, 그래?
오, 야, 이, 이거, 이거 고구마도 빻아줘, 민지야, 여기.
고구마 줘. 우리 옥수수가 없어.
나 옥수수 없어. 아까 내가 다 저기 갈아가지고 민지 거에서 빼서 내가 다 빻았어.
카토님 옥수수 없어. 제가 옥수수 다 대드렸어요.
어! <laughs> 어! 잠깐만, 좀 징그러운데요?
예.
사장아, 널 빻아도 되겠니?
카토님 아야 민지야.
널 빻아도 될까?
사장장!
민지야 통제한다.
근데 솔직히 저거 스킨 약간 좀 재미없긴 하다.
말 타고 다니면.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동그란 게 많아? 옥수수네.
얘들아
사장님 좀 썰어도 될까요?
안 돼요. 카토님 오랜만이네요.
아, 오랜만이에요. 피파 어떻게 잘하고 계세요?
아 접었습니다.
왜 나만 두 번 들려?
중간에서.
나도 두 번 들려. 이거 민지 거, 니 민지님 거에서 들리나 봐.
민지야. 민지야 스피커 안 끄면 통제할게.
아니, 통제하는
사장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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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역할도 있나봐.
사장아.
아, 네, 형님 죄송합니다.
통제하는 역할이 있나봐.
아니, 네가 뭔데, 뭐, 뭐, 뭘 통제할 건데, 사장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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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옥수수 통제.
아니, 사장아, 뭘 통제하는데 도대체.
아니, 아니 옥수수 통제 말씀드렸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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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징그럽게 생겼어요, 저
어,
이제
사람.
어,
거래 거래를
예.
알았어, 알았어.
안 한다고.
어.
사장님 왜 이렇게 뭔가 좀 징그러워요.
얘들아
터치고 싶어요, 옥수수 알갱이.
미안해. 저 봉준이 형 보면은 눈 깔고 다녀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세계 최강자니까.
아, 진짜로?
개웃기네.
아니에요. 이, 아니에요.
조심하라고.
여기 서버 최강자는 수찬이에요.
뭐?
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서버 최강자 우리 이만이야.
아, 진짜로?
뭐야?
어, 서버 최강자 이만이다!
이만이야?
와, 진짜로? 서버 최강자, 서버 최강자 아니야?
어. 와! 서버 최강자 이만이다!
아니짱이야?
하면 완벽한 이제 싸움을 하시러 보내주셨어.
어, 진짜 봐봐요, 아니짱! 어, 봐봐. 야, 이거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거 그 팔 강 지팡이에요, 이거? 어, 대박이다.
쩐다.
이렇게 생겼구나. 한 번만 써봐도 돼요, 아니님? <laughs>
어?
아, 오케이. 아, 깨달았다.
나 육 강.
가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누나 성태형 길드구나.
응.
미안해 내가.
어, <laughs> 그래?
개파업을 할 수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
<laughs> 넌 어디 사니?
집으로 갈게요.
은수야?
여기서 죽으면 일단 괜찮잖아, 그치?
잘 살아? 나도 잘 나간대. 너 어디 사냐고 그니까.
살자 해볼게요, 여러분들.
야, 오히려 그냥 이걸 연습하자.
몇 시 방향에 살아?
아, 그냥 노래형.
왜?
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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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이호 오지마.
왜? 왜?
보약을 먹어.
싫어. 안 할래.
알려줘.
스이짱!
까또님이다, 까또님.
아, 스이짱, 나 사람이랑 오랜만에 또 이렇게 얘기해본다. 길드원 제외한 사람.
저도요.
스이짱, 나 진짜 입에서 진짜 암내 나는 줄 알았잖아.
어,
아, 단내. <laughs> 아, 암내가 아니구나.
안 돼. 아,
미안해. 단내구나.
어, 어, 거기 카톤, 카토님도 누군가의 어머니가 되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미안해. 어. 그러니까 지금 누구 먹여 살려? 어, 누구 맘이야?
저요?
어, 누구 누구 먹여 살려?
저는 그저 그냥, 그냥, 그냥 땀언니란 얘기를 듣고 살아가지고.
땀언니? 뭐야? <laughs> 진짜 하루 일과가 루틴이 어떻게 돼요, 스이짱?
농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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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모아지고, 농부들 출근하면 요리하고.
진짜 진짜 그 그래도 맛있게 먹어주면 되게 보람을 느끼죠?
그 시간당 오 퍼센트 아니야?
안 돼. 저희, 저희 애중이 한 명이 응애라 그래서 성나가요.
시간당 오 퍼센트 아니야?
어? 어? 어?
저희 애중이 한 명이 맨날 밥 달라고 응애 응애 거려서 성나가요.
아! 아! 많이 먹는구나.
한 시간 한 시간에 오
많이 처먹는구나.
열 명이라.
어. 누가 그렇게 많이 처먹어?
<laughs> 있어요. 그 정글러 한 명.
아, 정글러? 혹시 프로필 사진이 돼지야?
네. <laughs> 그건 아니에요.
아닌가? 아, 그 사람 아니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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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아니구나.
아니에요. <laughs> 네네.
아, 다른 사람이 있구나.
이구나.
아니, 왜 탄식을 왜요?
아니 저희 이 천마랑 트러블이 있어가지고요 지금.
아. 지금?
아니 아까 트러블이 있었어가지고.
아니, 무슨 거기는 뭐 모든 길드랑 다 트러블을 만들고 다니는 것 같아 지금.
나는 모르는 일이에요.
어, 그래요? 근데 뭐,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거예요?
몰라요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일단 뭐 무마 됐어요.
아, 무마됐어?
아니 카토님 일단 수고하세요. 저 지금 저 따스히 쟤한테 뭐라 뭐라 좀 해야 돼가지고.
아, 따스히 뭐라 하지 마세요. 열심히 일하는데. 우리 따스히한테 뭐라 그래? 어, 야, 지금 전쟁 중이래. 얘 이쪽으로 내려와 보자.
아, 대시 안 썼구나, 내가.
야, 지금 전쟁하고 있어? 찬이?
음, 우리가 전쟁 중이기는 해.
아니요. 애들.
휴전 중이야.
아, 아, 그렇구나.
왜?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빨리 요리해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음?
뭔 일이야?
그냥 요리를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 아닐까?
어.
그럼 전쟁 물자가 필요했던 걸까?
내 생각엔 카토가 그냥 수다 떨다가 수다 떨다가 싸운다는 얘기 듣고
어.
우린 지금 드워프들이랑 싸우고
물어보려고 온 거 아니야?
어.
있는데.
전쟁 중이라 해서 듣고 왔어.
뻔하다 뻔해.
싸움이기는 해.
야, 이제 자러 가야겠다. 거의 다섯 시가 다 돼가, 얘들아. 큰일이야. 얘들아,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어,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오늘 진짜 또 방송 보면서 많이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너네도 되게 졸릴 텐데, 음.